오늘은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두볼이 뭐냐고요? 두볼은 Do Volunteer의 약자로 청소년을 위한 자원봉사 시스템인데요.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은 봉사활동 정보 검색, 신청, 확인서 출력은 물론 일삼육오 나눔 포털을 통해 학생생활기록부 나이스로 실적 전송까지 모두 가능하답니다. 이거 하려면 e청소년 사이트에 가입해야 한다는데 e청소년이 뭔가요? 네, e청소년은 청소년활동진흥법 제팔 조에 따라 청소년 활동, 복지, 보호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자원봉사 어디서 관리하나요? 두볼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과 시도청소년활동진흥센터, 터전에서 담당하는데요. 먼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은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역량 개발을 위해 청소년 활동 전반을 지원하는 여성가족부의 산하기관입니다. 또 시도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전국 시도별 청소년 자원봉사활동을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마지막으로 터전은 청소년활동진흥센터의 심사를 거쳐 두볼을 통해 청소년 자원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확인서 발급 등을 진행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기관입니다. 그럼 두볼의 장점은 뭔가요? 원하는 봉사활동 검색부터 실시간 신청까지 한 번에 오케이. 확인서 출력 제출 없이 나이스로 봉사실적 전송까지 오케이. 참여한 봉사활동이 기록 관리되어서 필요할 때마다 활용도 오케이. 목표한 봉사시간을 달성하면 축하장이 발급되어 재미는 물론 성취감도 오케이. 누가 참여할 수 있나요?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또 일반인, 개인 봉사활동 및 동아리 활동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하답니다. 참여하는 사람에게는 봉사 실적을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연계를 통한 나이스로 전송합니다. 또 청소년 자원봉사자 상해보험 지원 서비스와 병무청 군 모집병 일 차 서류 심사 시 사회봉사 가산점 최대 팔 점까지 인정해드립니다. 우수활동 청소년 및 동아리 시상까지 여러 혜택이 주어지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고요? 먼저 e청소년을 가입하고 봉사활동을 신청합니다. 이때 내가 하고 싶은 활동, 내가 할 수 있는 활동, 내가 쉽게 갈 수 있는 장소에 있는 봉사활동을 검색한 후에 신청하면 효율적이겠죠? 모든 봉사활동 내역을 인쇄하고 싶다면 봉사활동 확인서 발급에서 화면에 이력 확인서 버튼을 사용하여 확인서를 출력할 수 있답니다. 두 프로젝트가 무엇인가요? 두 프로젝트는 청소년 스스로가 봉사활동 목표를 수립하고 달성을 통해 성취감 및 보람을 느껴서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청소년 봉사활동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봉사활동을 계획 중에 있다면 두볼을 통해서 성취감과 보람도 두 배, 재미도 두 배로 봉사활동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여성가족부 영상기자단이었습니다.